자, 이틀째는 자유 일정이라서 저희가 호텔 내에 있는 요 수영장에서 놀고 오후에는 비보 쇼핑몰 거기 가서 <laughs> 쇼핑, 아이 쇼핑하고 그다음 밥 먹고 저녁에는 우리 저기 승민이하고 우리 조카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파티를 할 예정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어제 오자 비행기 타고 딱 도착하자마자 핸드폰이 터치 먹통이 돼서 제 핸드폰으로는 영상도 못 찍고 뭐 올리지도 못하고, 예, 남편 걸로 올려보려고 했는데 계정에 뭐 문제가 있어서 계속 뭐 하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남편 폰으로 영상을 찍고 브이로그를 올리게 됐습니다. 자, 여기가 싱가포르 <laughs> 제가 괌이랑 사이판을 다녀왔는데 거기는 거의 한국 분들이 많아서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도 잘 안 들었는데 여기 오니까 여기는 이제 다민족 국가이기도 하고 외국분들 관광객들이 엄청 많아서 진짜 외국인들이 많아서 너무 느낌이 또 새롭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지금 여기는 유스풀 어린이들 노는 데인데 윤지하고 승민이, 재호 그리고 우리 조카 재훈이하고 이렇게 놀고 있어요. 여기는 낮은 데고 저 뒤쪽에가 깊은 데 이제 어른들이 놀 수 있는 곳이라서 지금 이렇게 윤지를 위해서 낮은 곳에서 놀고 있어요. 오늘 원래 여기 싱가포르는 11월부터 우기라서 비가 수시로 엄청 오는데 오늘 비 예보가 오후에 있을 예정인데 이렇게 오전에는 날씨가 너무너무 맑아요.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 않고 이렇게 진짜 외국에 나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역시 우리 한국 분들만 온몸을 다 수영복으로 <laughs> 가리고 서양 분들은 연세가 있으셔도 다 비키니. 아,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애들이 놀기도 좋고, 오, 어제보다 날씨가 훨씬 뜨겁네요. 여기 물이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재우야, 재밌어? 윤지야. 그러고 보니까 우리 승민이가 상의를 탈의했네요. 한국에서 전혀 있을 수 없는데. 오. 승민이가 내 몸 나오는 거 아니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잘 안 보이게 편집을 해서 <laughs> 해보겠습니다. 지금 윤지 미끄럼틀 탄다고 언니 오빠들이 지금 잘 봐주고 있어요. 슈. <laughs> <laughs> 신났네요. 윤지가 신났어. 제가 승민이한테 왜 상의를 벗고 있냐고 물어봤더니 여기 수영장 들어오니까 자기 빼고 다 상의를 벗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도 눈치가 보여서 상의를 탈의했다고 합니다. <laughs> 우리 승민이 외국 생활도 잘할 것 같은 이런 느낌적인 느낌. 아우, 영어도 들리고 너무 좋네요. 제가 여기 와서 영어를 쓰고 싶었지만 막상 또 이렇게 외국인들 보면 긴 말이 안 나오잖아요. 오, 윤지!
아, 힘들어. 내가 볼까? 와, 진짜 이거.
그래서 짤막짤막하게 썼습니다.
윤지. 아, 진짜.
재호야, 뜨겁지 않아? 괜찮아?
내려. 이제 내려. 나도 갈까?
그래서 제가 승민이한테 얘기했죠. 영어는 자신감이다. <laughs> 그랬더니 승민이가 엄마는 감만 있다고.
내가 갈게.
<laughs>
야, 무슨 아니면 근데 무거워.
윤지 물고기 보는 거 너무 귀여워.
근데 무거워. 많아. 근데 여기 조심, 윤지 조심, 윤지 조심. 왜 다른 물고기도 있어? 뭐? 저게 뭐야?
<laughs> 어? <laughs>
따라해. 따라해.
윤지 올라갈 거야? 윤지 올라갈 거야? 신발 벗고? 어. 올라가고 싶어? 아, 오빠 거 신으려고? 이거 큰데. 신어보고 싶어? 여기 잡아야지. 그래, 안 넘어지지. 바이.
아이고, 오빠 아쿠아슈즈 신어보고 싶었구나. <laughs> 그래, 너무 크지, 윤지야? 이거 신고 물속에는 못 들어가. 넘어져. 우리 신발 벗고 또 들어가자. 물놀이 가자, 윤지야.
엄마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윤지 손도 이렇게 수영해줘봐. 아, 귀여워. <laughs>
발차기! 한 번 더.
윤지야, 의자 너무 뜨겁지? 아뜨아뜨.
오, 왔다.
오셨어요?
수영할 거예요?
여기.
치킨 수영할 거예요? 네, 같이 해요.
KFC에서 사온 치킨. 어디가 더 맛있어? 한국이 맛있어? 여기가 더 맛있어? 어디? 여기가 더 맛있어? 진짜? 잘 먹네, 우리 승민이. 맛있어? 저희가 여기 저기 You are here이라고 돼 있는 데서부터 비보시티 있는 데까지 갈 예정이에요. 엄청 짧은 거리예요. 걷기에는 한 10분, 15분? 근데 이렇게 지하철 타면 한 2, 3분 걸린다고 하네요. 왔다, 왔다. 어우, 시원해.
Next stop, Resorts World Station, Singapore's only first integrated family resort.
윤지도 볼 탔다.
Resorts World Sentosa will complement the island's exhilarating mix of world-class entertainment, hotels, and attractions such as Universal Studios Singapore. Please mind the platform gap. Resorts World Station.
나는 곳이야, 여기가.
센토사 섬 벗어나는 곳이야?
윤지?
<gasps> 바다 색 봐. 아니, 바다야, 이게? <gasps> 너무 예쁘다. 우와, 진짜 최고다. 와, 여기가 비보시티, 저기 쇼핑하는 데인데 사람들이 엄청 많죠. 공항인 줄 알았네요. 저희는 여기서 쇼핑을 하고, 전참시에서 전현무가 먹었던 그 돼지 등갈비? 뭐 그런 무슨 가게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난 그거
와, 우리 윤지 하도 울어가지고
어디 갔었어?
장난감 자동차 <laughs> 한번 태웠어요.
웨이팅! 웨이팅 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지금. <laughs>
재우야, 졸려? 재우야?
와, thank you.
정재도 힘 다 빠졌지, 지금.
지금 윤지가 여기 인형 가게 보면 또 난리를 펴서, 여기가 아니고 여기 인형 가게를 보면은 난리를 펴서 저렇게 지금 안 보이게 007 작전으로 가는 중입니다. <laughs> 너무 웃기죠?
저기, 저 코너네.
검색하는 거구나.
너무 다르지 않니?
<laughs> 윤지 초코치 너무 귀여워. <laughs> 저희 밀랍 인형 보러 왔습니다. 우리 한국의 배우 세 분이 있다고 하는데 바로 누군지 이따가 영상에서 한번 보세요. 그리고 헐리우드 스타, 정치인, 여러 유명인들이 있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대돼요. 제가 한국에서 가고 싶었는데 그게 폐쇄됐다고 그래서 못 봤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네요.
늘 얘기하시는 게 언제적 송승헌이냐. 근데 여기 한류 1세대입니다. 제일 인기 많았던 한류 1세대가 송승헌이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 많아요. 자, 그러면.
우와! 누구지? 많이 본 것 같은데? 승민아, 옆에 한번 너도 서봐. 이렇게 해야지.
고! 가자! Bye.
바이.
Bye! AI 아니요.
이분이 초대 대통령.
복권 사자, 복권.
싱가포르 초대 대통령. 그래서 그 돈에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싱가포르가 이렇게 발전했다는 거를 역사를 이렇게 보여주는 곳이에요. 와, 여기는 어디 중국의 분위기. 이제부터 이제 헐리우드 스타들이 나올 예정인가 봐요. 이게 가이드에 있는 일정은 정말 우리가 이렇게 알아보지 않아도 갈 수 있어서 참 좋은데 저에겐 빠르다는 거. <laughs> 저는 워낙 천천히 구경하고 사진 찍고 하는데 이 속도에 맞추려니까 좀 저한테는 빠른 것 같아요. 누구지? 윤지 무섭대.
무섭대.
윤지 방금 표정 무서운 표정 줬어. 승민아,
아빠 있어, 걱정하지 마. 아빠 있어.
그 할머니 할아버지보다 젊은 분들로 해봐봐.
싱가포르 초대 대통령 찍었으면 오바마님하고 찍자.
<laughs> 우와.
아빠 찍어. 오바마님하고.
반갑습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재우 같이 찍어야 되는데. 호날두다, 호날두. 우와. 오, 멋있어요, 호날두.
근데 찍어줬을게요. 하나도.
누군지 알아? 윤지, 무서워?
아.
와!
와! <laughs> 와, 이거 뭐.
<laughs> 이티는 윤지야. <laughs> 아빠한테 너무 꼭 안겨 있는데? 마이클 잭슨이네? 아! 여기 있네. 수지. <laughs> 이민호.
이민호. 아, 이민호 옆에 있으면 오징어 되는데?
그다음, 오, 송승헌 너무 똑같은데?
나?
뭐래.
승민이 닮았다.
멋있다. 조니뎁.
그 서 있어서 그분도, 나 그분도 인형인 줄 알았어.
맞아요, 맞아요. 나 이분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아, 맞아. 니콜 키드만. <gasps> 이민호가 조금 아쉬웠어요. <laughs> 와, 너무 잘 봤어요. 멋있더라고요. 와, 키티 케이블카를 타네.
왜 여기 시원한 거 맞지?
아, 왜 여기 있어, 여기.
시원하대.
엄마 가지고 다녀. 밑에가 유니버설 그건가 보다.
여기 봐봐, 여기 뭐 있다. 수영장 같은 거. 엄청.
아, 유니버설이 아니고.
엄마 점심, 좀 있으면 점심이야.
너무 멋있다. 네, 맞아요.
오늘 11시에는
우와, 배도 있고 너무 멋있다.
쓰레기 버리면 안 되는데 쓰레기가 떨어졌어.
무서워, 우리 윤지.
우리도 더위를 많이 타는 거야.
그리고 여기가 밀폐됐어.
아니, 뭐 이래?
아니, 이따가 줄게.
물.
아니.
이거 물 아니야. 맥주 남은 거 갖고 온 거야. <laughs> 이거 좀 마실래?
재호도 이거 줄게, 줄래? 사과 마셔.
다 왔어.
자, 왔어?
봐봐. 봐봐.
눈에 경련. <laughs>
네, 봐봐.
눈에 경련한 거.
어.
알았어. 다 왔네, 다 왔네.
제가 좀 마셔. 이거.
지금 귀여워. 다 마셔. 여기가 마리아나 베이샌즈라고 하루 숙박이 130만 원 하는 곳인데 여기는 정말 방이 없어서 못 잘 정도라고 해요. 여기 지금 500 객실을 더 만들고 있고, 놀라운 거는 이 호텔을 저희 쌍용건설에서 <laughs> 만들었다고. 이 자부심, 우와. 그래서 이렇게 얼마나 멋있는 곳인지 한번 구경을 하고 오겠습니다. 여름에 느낄 수 있는 크리스마스. 안에가 무슨 쇼핑몰 같아요. 너무 멋있는데? 뭔가 되게 멋있어. 이런 느낌? 와, 56층을 38초 만에 올라왔어요. 고속으로. 여기는 지금 관광객들이 <laughs> 이 호텔을 구경하러 올라오는 거예요. 수영장? 우와, 너무 멋있다. 너무 예쁜데? 우와, 너무 아름답다. 여기는 이슬람교 그 거리라고 합니다. 와, 저 위에 양파 모양의 저 궁궐 같은 저 사원. 너무 예쁜데? 여기 기념품이랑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뒤에 오고 있었구나.
윤지 재밌어?
윤지 벌써 땀이.
재밌대.
니 이제 젤리 안 줘.
무슨 소리야?
갑자기 비가 와서 저희가 저 정자로 피신을 해서 이게 지나가는 비여가지고 다시 이동을 합니다. <laughs> 우와.
저쪽 가야 되네.
와, 이게 아기 머라이언이래요. 머라이언. 사자 얼굴에서 이렇게 물 나오는 거. <laughs> 남편 너무 웃기네요.
Help but love my style, just caught in the feeling. So Much glitter, you can't forget her, a superstar. Like ooh, we just get better, our dreams get bigger, and we won't stop. Like ooh, hey, you've come this far, so dance till the sunrise and throw the confetti like, hey, you know who you are, so dance till the sunrise and throw the confetti like, confetti like,
Hello, let's get started. We're now traveling into the very heart of our island city, so sit back and enjoy Singapore's fascinating story.
confetti like 1980, purple Mustang. I'm feeling myself tonight. Yeah, I'm doing okay for the first time in a while. Can't help but love my style. There's so much glitter, you can't forget her, a superstar.